네, 오늘 송림푸드의 주머니 바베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인경입니다.
네, 함께하겠습니다. 유재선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밥을 드시는 분들도 많지만 이 고기 빼놓지 않고 드시는 분들 참 많으세요.
그럼요. 저는 고기가 없으면 밥을 못 먹어요. 아니, 안 먹어요, 거의.
아니, 사실은 저도 고기 반찬을 매일 놓는데 <laughs> 아니, 근데 신기한 게 그거 있잖아요. 집에서 먹는 고기가 물론 맛있긴 한데요. 캠핑장 가서 먹는 고기, 또 이제 레스토랑 가서 먹는 고기 왜 이렇게 맛있어요?
그 뭔가 더 고급진 것 같고 그 향이 다른 것 같고 아, 진짜 맛있어요, 고기.
응. 응. 아니, 물론 이제 분위기도 분위기고요. 그런 거 있어요. 딱 그 셰프들의 특제 소스, 또 캠핑장 그 숯불의 맛, 응, 그 향.
맞아요. 그 향.
여러분, 그 좋아하시는 고기를요, 정말 맛있게 여러분들 들고 다니시면서 드실 수 있도록 오늘 저희가 주머니 바베큐와 함께 하겠습니다.
네, 오늘 총 4가지 맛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질 갈릭소스, 그리고 하와이안 데리야키소스, 하와이안 바베큐 소스, 그리고 한국인의 맛이죠. 직화 고추장까지 총 4가지 맛인데요. 정말 다 가져가셔서 다 드셔보세요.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진짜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아니, 저는 요즘에 월화수목 금토일이 너무 좋아요. 이 소스로 뭐 반찬도 볶고요. 아니, 오뎅 볶음 했는데 그렇게 맛있어요. 응. <laughs> 고기뿐만이 아니라 다양하게 소스로도 사용을 해보실 수 있는데 오늘 보여드리는 이 주머니 바베큐입니다.
그렇다면서요.
보세요. 요즘엔 사실 캠핑 가시는 분들 많으시죠?
맞아요.
요게 뭐냐면 정말 국민 삼겹살, 국민 오겹살을 정말 더욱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짠 소스예요.
<gasps> 색깔도 너무 예쁘다.
예. 지퍼팩 안에 소스가 딱 들어있기 때문에 고기를요, 넣고 재우고 굽고 요거 하나면 딱 되는.
굽고 너무 편한.
아니, 근데 진짜 아이디어 상품 아니에요? 응.
진짜 아이디어 상품이죠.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딱 주머니에 들고 다니시기에 너무나 편한 게 바로 이 주머니 바베큐입니다.
네.
근데 이제 이따가 제가 고기 굽는 건 보여드릴 거고 오늘 요거를 받아보시는데요. 맛이요, 총 4가지 맛을 저희가 준비를 해놨어요.
네.
보시면 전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바질 갈릭 소스. 아니, 이거 진짜 여성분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마늘이랑 갈릭 향이 싹 나면서 진짜 뭐 고급스러운 맛이라고 해야 될까? 네.
아까 막 찍어 드신 거 제가 봤어요, 다.
<laughs> 거기에다가 또 우리 아이들 좋아할 것 같아요. 이 안에 파인애플이 들어있는데 하와이안 데리야키 소스예요.
네. 네.
그래서 마침 새콤달콤하면서도 이 숯불향이 싹 나니까 진짜 맛있어요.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저는 이 하와이안 바베큐 소스. 얘는요, 진짜 그 숯불 향이 올라오는데 이거지, 이거지.
아우, 진짜. <laughs>
진짜 목구멍까지 차고 올라오는 이 숯불 향을 어떻게 해, 진짜. 그리고 마지막 직화고추장. 저희 아버지가 이거 먹어보시더니 야, 이건 텁텁한 그런 고추장 맛이 아니다.
아, 진짜 깔끔해요.
진짜 깊고 깔끔한 정말 토종 고추장이다.
<laughs>
자꾸, 그리고 특히 두부김치에 그렇게 해 드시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진짜 이 소스를요, 집에서는 여러분들 뭐 물론 이제 고기를 후라이팬에 구워서 사용을 하셔도 돼요.
네.
근데 이제 좀 간이 조금 세다 하시면 덜어가지고요, 밑반찬 할 때 아니면 두부김치 두부 탁 해가지고 그렇게 드셔도 되니까 너무나 다양하게 드실 수 있고.
네. 주부 구단 같아요, 지금.
네, 나 주부구단 맞잖아.
이거 소스 하나로.
<laughs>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밖에 캠핑 가실 때는 이렇게 싹 가지고 가보세요.
응.
진짜 너무 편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지퍼 안에 딱 들어가 있어요.
네.
아니 누가 캠핑장 가가지고 양념을 먹어요.
네.
주머니 바베큐는 된다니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퍼팩으로 딱 되어 있으니까 딱 뜯으세요.
아, 너무 편해.
그리고 2차 실링까지 되어 있어서 밀폐까지 편하실 텐데, 자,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립니다.
위생적으로. 이제 시작인가요?
이렇게요. 이렇게 지퍼 딱 여신 다음에 저희가 지금 생삼겹이 아니야, 요 목살이구나.
네.
요거 목살을 그냥 이렇게 쑥 들어가, 쑥 들어가.
너도 들어가.
나 비닐장갑 안 꼈다.
아.
<laughs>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딱 닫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딱 밀폐만 한번 싹 시켜주시면 돼요.
네. 끝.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냐. 소스가 있잖아요.
조물조물조물.
조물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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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물 이렇게 쑥쑥쑥 이렇게 해서 이건 제가 지금 잘 안 닫았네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싹 하시면 밀폐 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끝.
이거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고기의 두께에 따라 숙성 시간이 달라지는데 이쪽을 보시면 저희가 눈금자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고기의 두께를 넣기 전에 재신 다음에 뒤쪽을 싹 돌리면은 숙성 시간까지 싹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숙성 시간 이렇게 보통 이러신 다음에 이렇게 돼서 집에서는 여러분 이렇게 쪼물쪼물 하셔가지고 냉장고에 넣으시고요.
디테일하다. 네. 그냥 보고 따라만 하면 되네요. 응.
그다음에 캠핑장 가서는 아이스박스에 넣으시고 딱 이제 저녁 바베큐 디너 파티 하실 때 딱 꺼내서 주시면 돼요.
아! 이제 시작이다.
요거 딱 한 봉이에요, 여러분. 생고기 같은 경우에는 600g 들어가고요.
응, 한 근.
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뼈까지 딱 무게 달아서 800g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 드시면 되는데, 자, 지금부터 저희가 한번 구워볼까요?
네. 이제 먹으러 가나요?
저 요즘에 너무 행복해요, 진짜.
아!
아니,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이 소스 먹어보라고 주신 다음에 시간이 없어서 못 먹다가 언니 집 가서 같이 먹어야지.
네. 아.
근데 그 못 기다리겠는 거예요, 숙성 시간을. 그래서 주차장에서 정말 딱 지퍼백 열어가지고요.
그럼요.
생삼겹 딱 한 개 넣고 언니 집 딱 1시간 걸리거든요. 내려가서 좀 후라이팬에 싹 구워가지고 그렇게 먹었다니까요. 이거 진짜 아이디어 상품이에요, 여러분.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진짜 집에서는 후라이팬에 드시고 이제 저희 캠핑장 분위기를 한번 내볼까요?
네. 아, 신난다.
와, 요거예요. 지금 올려볼게요, 여러분.
<gasps> 이 색깔 봐요, 색깔, 색깔.
아까 숙성시켰잖아요. 어우, 지글지글 소리.
네.
이렇게 해서 어우, 좋다.
어머!
아니, 이게 제대로 된 거 아니에요? 진짜 숯불 싹 올라오고.
그럼요.
진짜 너무 좋다.
장난 아니다.
그리고 아이들 좋아하는 요건 또 뭐야? 이거는 이제 저희가 좀 미리 구워봤어요. 그리고 꼬치 같은 경우도 요렇게 아이들 좋아하게
양파도 먹고 진짜 버섯, 버섯, 버섯.
가니쉬도 딱 올려주시고 요렇게.
아니 이렇게 하니까 온 가족이요 캠핑장 가서 분위기 내는 거죠.
그럼요.
그래서 진짜 아빠들 사실 그래요. 아우 아이들 구워 드시느냐 주시느라고 힘드실 텐데 그냥 여기서 직접 오 고기 좋다.
그럼요. 어떡해.
오 아까 제대로 된 건 캠핑장에서 사실 연기도 마시고 고기도 먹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
네. 진짜 이거 어떡하냐.
아우 지글지글 너무 좋다 진짜. 이렇게 해서 제가 다시 잘라볼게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과 같이 고기도 이렇게 쑥쑥쑥 잘라주시고, 요렇게.
고기가 업그레이드 됐어.
아니 꼬치 한번 먹어봐요. 꼬치, 이런 꼬치도 되게 맛있잖아.
꼬치. 꼬치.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고기 빨리 구워줄게요. 소고기라서 금방 익으니까.
이 야채까지 소스가 이렇게 발라져 있으니까 진짜 야채도 맛있네요, 야채도.
그거 말고 고기 하나 줘볼까요? 요거 아까 소고기 익은 거 한번 먹어봐요. 아 뜨거 뜨거 조심해 조심해. 아니 이렇게 아이들이랑
이 맛이에요, 이 맛. 이게 그 고기의 감칠맛과 이 소스의 풍미, 그리고 숯불. 진짜 삼박자가 딱 어우러져가지고 저 지금 제대로 말하고 있는 거 맞죠?
아 나도 하나 먹어야겠다.
정신이 없어, 정신이. 헉, 너무 맛있다.
저 소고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정말. 아 이거 무슨 맛이지? 이거 숯불 데리야끼다.
맞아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한 가지 더 좋은 게 저희가 지퍼팩이잖아요.
와,
따로 어디에 빼실 필요 없이 지퍼 딱 여셔가지고요.
너무 맛있다.
그대로 그릴에 이렇게 올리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그릇 하나도 안 썼잖아요.
진짜 그릇 하나 안 썼죠? 제 손에 뭐 묻었어요? 안 묻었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편안하게 아이들과 소고기도 이렇게 맛있게 드셔보세요. 아 너무 맛있네 정말.
이제 넘어가기 싫어요. 계속 먹고 싶어.
오늘 여러분 저희 네 가지 맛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바질 갈릭 소스 맛 있죠?
네.
하와이안 데리야키 소스, 거기에 숯불향 쫙 나는 하와이안 숯불 바베큐, 거기에다 마지막
바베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고추장.
고추장, 직화 고추장까지 해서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활용하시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정말 아, 진짜 막 매일매일 스트레스 받는데 맛있게 해보시고 특히 이런 거 있죠.
그럼요. 이거 완전 진짜 집에서 먹던 거 맞아요. 이거 집에서 할 수가 없죠.
스테이크 하나까지도 집에서 아이들 꼬치까지도, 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생일 같은 거 엄마들이 요즘에는 레스토랑 가서 해주시잖아요.
아, 맞아요.
그냥 집에서요 편안하게.
그리고 이거 오징어 불고기에도 진짜 맛있어요. 직화 고추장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소스 같은 거 여러분 다양하게 활용하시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네.
저희 오늘 진짜 괜찮죠? 이거 진짜 아이디어 상품이죠?
너무 괜찮죠?
저거 내가 딱 원했던 거죠? 그냥 선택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오늘 구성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총 4가지 맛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질 갈릭 소스, 그리고 하와이안 데리야키 소스, 하와이안 바베큐 소스, 그리고 직화 고추장까지. 지금 먹었더니 막 침이 나와가지고 발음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꼭 드셔보셔야 돼요.
아니 진짜 옷도 이렇게 좀 캠핑 분위기 내고 그릴에서 고기 딱 굽고 여기에 정말 맛있는 네 가지 소스로 맛을 딱 활용하니까 진짜 지상 낙원이 따로 없습니다.
너무 맛있어. 맞아요.
여러분 오늘 송림푸드의 주머니바베큐 요 네 가지 맛으로 온 가족 재밌고 맛있게 캠핑장에서 아니면 집에서 추억 쌓아가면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